안녕하십니까. 북한택리지 이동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함경남도 혜산군을 알아보겠습니다. 혜산군은 함경남도의 최북단에 있는 군으로서 해방 당시 1개군 5개면 110개 리로 구성되어 있었습니다. 동쪽은 함경남도 단천군의 일부, 함경북도 무산군, 길주군, 서쪽은 삼수군, 남쪽은 갑산군 등과 접경을 이루었습니다. 북쪽으로는 압록강을 국경으로 중국의 길림성 장백현과 마주하고 있었습니다. 혜산군은 혜산읍, 운흥면, 봉두면, 보천면, 대진면, 별동면 등으로 구성되어 있었습니다. 면적은 2325제곱킬로미터, 1943년 현재 인구는 19,180호, 인구 11만 1,759명이었습니다. 이 수치는 인구 4만 6천명의 갑산군, 인구 5만 2천명의 삼수군을 합친 것보다 많은 것이었습니다. 해방 이후 한국전쟁까지 해산군민으로서 월남한 분은 약 6천명 정도로 추산되었습니다. 이 중 해산읍민이 약 3천명으로서 50%를 차지하였습니다. 그 다음으로 별동면 약 1천명, 운흥면 약 1천명, 봉두면 약 500명, 보천면 약 500명, 대진면 160명 정도의 순이었습니다. 아무튼 해방 시점까지 해산의 인구가 급속도로 증가한 이유는 산림산업의 급속한 발달에 따르는 각종 교역 증대에 그 원인이 있었습니다. 각종 임산산업 종업원과 그 가족들, 또 일본인들의 거주가 갑자기 늘어난 데에 그 원인이 있다고 하겠습니다. 그럼 이제부터는 각 읍면을 소개하겠습니다. 혜산읍. 혜산읍은 1934년 갑산군 보해면에서 보천면과 분리되어 혜산읍으로 승격되었습니다. 1942년 4월 1일에는 갑산군에서 분리되어 혜산군이 신설됨에 따라 혜산읍은 혜산군청의 소재지가 되었습니다.
혜산읍은 1910년 이전까지는 소수의 토착 인구를 가진 변경의 소읍이었습니다. 그러나 일제는 백두산 원시림의 무진장한 산림자원을 수탈할 목적으로 1905년 혜산에 영림창을 설치하였습니다. 1930년대부터는 산업철도 부설과 육로교통의 정비에 힘을 기울였습니다. 1931년부터 시작된 혜산 길주간의 혜산선 철도공사의 완공과 함께 혜산 북청간, 혜산 성진간 자동차 운수사업에 의한 물류수송이 본격화됨에 따라 급속도로 신문물이 유입되었습니다. 경제적 찬탈과 아울러 조선 항일 독립무장운동의 본거지인 백두산 일대를 제압할 군사적 요충지로서 혜산을 본격적으로 개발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이로 인해 1인 지배 세력의 비호와 경제적 독점 특혜를 배경으로 일본인들이 대대적으로 혜산에 몰려들었습니다. 그와 동시에 혜산 지역의 산림산업과 시장 경제의 호황에 눈을 뜬 함경남북도 및 평안북도 주민이 대량 유입되었습니다. 게다가 멀리 경상도, 전라도, 충청도 지방에서 집단으로 유입되는 인구도 증가하였습니다. 심지어 중국 산동성 방면의 중국 상인과 야채 농업인까지 몰려들었습니다. 따라서 혜산은 얼마 안 되는 토착 주민과 타지에서 유입한 국내인, 일본인, 중국인들이 비교적 배타적 성향이 없이 상호 공존하는 이기적 연대 형식으로 급속한 발전을 이룩한 모범적 신흥도시라고 할 수 있습니다. 혜산읍은 봉건적 사상과 반상계급의식으로부터 발빠르게 탈피하여 봉건적 잔재가 거의 보이지 않을 정도로 근대화된 도시의 모습을 갖추고 있었습니다. 초기에는 임산업이 주업종이었습니다. 그러나 각종 산업의 현대화, 혜산선 철도 부설로 인한 특수 등과 맞물려 혜산은 짧은 기간 내에 신흥산업도시로서 눈부신 발전을 이룩하였습니다. 혜산인의 기질은 사무 삼결로 요약될 수 있습니다. 사무는 기생이 없고 식모살이가 없고 거지가 없고 문맹자가 없다는 점이었습니다. 삼결은 단합심이 결여되어 있고 아부가 없었고 적당이라는 말이 없었다는 점이었습니다.
해방 당시 혜산읍의 인구는 약 3만 명으로 추정되었습니다. 혜산은 700m의 고지로서 분지로 형성되어 있었습니다. 혜산읍은 남쪽에 해발 909m의 제당령을 등에 두르고 서쪽으로는 마상령이 제당령과 이어져서 이것이 다시 별동면으로 연결되었습니다. 혜산읍은 길이가 길고 폭이 좁은 35제곱킬로미터의 좁은 면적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혜산읍을 남쪽으로 끼고 서해를 향해 흐르는 압록강은 위연포에서 오시천을 합수하고 강구에서 허천강과 합류되어 강세가 커집니다. 혜산읍은 대륙성 기후의 영향을 받는 한랭대의 고상기후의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연평균 강우량은 520mm, 연평균 기온은 2.7도였습니다. 겨울철에는 한국에서 기온이 제일 낮은 중강진과 더불어 추운 지역에 속하며 여름철에도 새벽에는 서늘합니다. 혜산읍의 교량은 해장교와 강구교를 손꼽을 수 있습니다. 해장교는 혜산과 중국 장백현을 연결하는 압록강 상류에서 제일 큰 국제교량이었습니다. 만주국이 건립된 후에 소위 만선일체라는 명목을 내세워 1931년 일본 육군 공병대가 목조로 해장교를 가설함으로써 국경 왕래가 한결 자유로워졌습니다. 이 다리는 6.25 전쟁 중에 파괴되어 현재는 콘크리트 다리로 바뀌었습니다. 또한 중국에서는 장백대교로, 북한에서는 우이교로 각각 개명되었습니다. 강구교는 혜산과 삼수군을 연결하는 도로를 따라 서쪽으로 가다 보면 허천강과 압록강의 합류 지점에서 허천강 상류 쪽으로 강폭이 약간 좁은 곳에 가설된 콘크리트 교량이었습니다. 혜산과 삼수를 잇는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었으며 주위 경관과 어울려 수려한 경승지로 손꼽혔습니다. 또한 강구교와 함께 강구철교도 나란히 가설되어 있었습니다. 혜산읍의 농업은 밭농사가 주업이었습니다. 그러나 시내 주변에는 중국인들이 야채 재배를 주업으로 하고 있었습니다. 혜산읍의 급격한 인구 팽창이 폭발적인 야채 수요를 부채질하였기 때문입니다. 혜산으로 이주한 중국인들은 대체로 산동성 출신의 농민들이 많았습니다.
그들은 얼마 되지 않는 좁은 밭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세 번씩이나 다시 심는 집약형의 농법과 고농도 비료를 자가 생산함으로써 깨끗한 야채를 적게 공급하였습니다. 그들은 한밤에도 우물을 퍼올려서 밭에 흘려보내곤 했습니다. 특유의 타령으로 흥얼흥얼 부르면서 세월 없이 일하는 모습은 실로 평화스러워 보였습니다. 중국인들은 야채를 재배하는 것이 아니라 양육하고 있는 듯 했습니다. 중국인들의 끈기와 부지런함은 그저 놀라울 뿐이었습니다. 심지어 혜산 읍민의 가을 김장철 수요의 대부분을 그들이 공급했을 정도였습니다. 혜산 농민은 처음부터 그들의 적수가 아니었던 것입니다. 임산산업의 발달로 목재 도시인 혜산의 경기는 날로 상승하였습니다. 특히 유흥업소의 발전이 괄목했습니다. 산판 및 가공 목재의 거래는 사업 규모가 커서 그 이윤 또한 대단하였습니다. 그런 호황을 타고 유흥문화가 번창하였던 것입니다. 운흥면. 운흥면은 혜산군의 중심부에 위치합니다. 동서간의 길이는 직선거리로 약 40km입니다. 폭은 대덕산에서부터 백덕령까지 서북쪽으로 약 20km 정도 되며 동북쪽으로 관북동에서 누름봉까지는 약 5km로서 좁습니다. 면 소재지는 대오시천리였습니다. 이곳은 해발 840m에 위치하여 혜산시보다 지대가 높았습니다. 관내는 오시천과 운촌강의 두 갈래 강유역을 중심으로 부락이 형성되었습니다. 혜산선이 위연포, 검산리, 오시천, 대오시천, 신포리 등을 관통하고 있었습니다. 운흥면은 옛날 갑산군에서도 가장 오래된 면의 하나였습니다. 이주 정책에 따라 함흥, 영흥, 단천, 북청 지방에서 살던 조상들이 후치령을 넘어 풍산, 갑산, 혜산 방면으로 이주해온 것으로 보입니다. 풍산군 황소원에서 발원하는 허천강을 따라 비옥한 옥토를 찾아 이동하면서 안강령을 넘고 별동면을 거쳐 운촌강을 거슬러 올라 운총리에 터전을 마련한 것이 그 첫 단계일 것입니다. 이후 운총리를 거점으로 점차 운촌강 상류를 향하여 발전한 것으로 생각됩니다. 운흥면은 동쪽에 가로놓인 백두산 줄기인 마천령 산맥과 백두산 화산대의 열화를 따라 분출된 현무암 용암지대 위에 자리잡고 있었습니다.
운흥면은 동쪽으로 백두산 줄기를 따라 누름봉, 백사봉, 석계령 등의 준령들이 병풍처럼 가로막고 있었습니다. 그 안쪽에는 보천면과의 경계에 망남산, 봉두면과의 경계에 관두봉, 그리고 그 사이에 대흘봉 등의 높은 산들이 동부지역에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동부지역 전역이 해발 1500m 이상의 고원지대였던 것입니다. 그러나 서부는 해산분지 가장자리에 놓여 있어 해발 800m 수준까지 낮아지고 비교적 평탄합니다. 운흥면 내로 흐르는 하천은 운촌강과 오시천이었습니다. 운촌강은 백사봉과 석계봉 사이에 해발 1600m의 골짜기에서 발원하여 수많은 지류를 받아들이면서 장장 78.5km를 흘러 별동면 신풍리에서 허천강과 합류하여 해산 분지의 압록강으로 흘러갑니다. 허천강에서 합류하는 지점의 하상은 해발 780m였습니다. 오시천은 대을봉의 양쪽 골짜기에서 발원하여 대전 평야를 지나 대오시천에 이르고 망남산의 여러 줄기 사이로 흐르는 개천물을 함께 모아 서쪽으로 흘러서 위연포리에서 압록강과 합수하는 강물입니다. 총 길이는 39.4km이고 압록강과 합수되는 지점의 하상은 해발 780m가량 됩니다. 운흥면은 보천면과 더불어 군내에서 겨울이 가장 춥고 여름 또한 가장 더운 곳이었습니다. 1월 평균 기온은 영하 20도, 7월 평균 기온은 20도이며 연간 강수량은 700mm로 비교적 적습니다. 운흥면은 다른 고장에 비하여 바람이 심한 곳이었습니다. 백두산 줄기를 타고 불어오는 북풍이 동쪽에 가로놓인 누름봉, 백사봉, 석계령 등의 준령을 넘으면서 해산 분지까지 열려있는 구조곡을 따라 서남방으로 불어가기 때문입니다. 바람은 특히 겨울과 봄철에 강하게 붑니다. 운촌강과 오시천의 여름철 수온은 15도 내외이고 10월 중순경에 얼음이 얼기 시작합니다. 완전히 동결되는 것은 11월 중순경이며 얼음이 녹기 시작하는 것은 3월 중순이 되어야 합니다. 가장 추운 2월 초순의 얼음 두께가 강 중앙에서 1m 이상 될 때도 있었습니다. 바람이 심하게 부는 추운 겨울날은 바람이 들판에 내린 눈을 휘몰아쳐 눈보라를 일으킵니다. 높이 솟은 눈보라가 차례로 줄을 서서 들판과 언덕 위를 쓸려가는 광경은 마치 북극을 연상케 하였습니다.
아이들은 썰매타기, 뽀에치기로 불렸던 팽이치기, 언덕에서 분발기 타기, 스케이트 등으로 겨울을 보냈습니다. 학교에 갈 때에도 운발기에 동생을 태우고 끌고 갑니다. 언덕을 만나면 함께 올라타고 쏜살같이 미끄러져 내려갑니다. 걸어가는 것보다 쉽고 빨랐습니다. 봉두면. 봉두면은 백두산을 시작으로 한 마천령 산맥이 동쪽을 병풍처럼 막고 있었습니다. 백사봉과 석계령의 울창한 산림 사이에 발원한 운촌강은 해발 1600m의 골짜기를 누비며 서남쪽으로 흘러 압록강의 합수 지점을 향해 달려갑니다. 남쪽은 함경남도 단춘군의 일부, 갑산군 금남면과 접해 있고 북쪽에는 관두봉, 대흥봉을 넘어 대진면과 인접해 있습니다. 면내 봉두역에서부터 생장, 남중, 영하, 백암까지 해산선 철도가 관통하였습니다. 주로 철도역을 중심으로 생활권이 형성되어 있었습니다. 그 외 지역은 거의 전부가 산림 벌목을 주로 하는 산판장과 화전농 위주의 산간 농업지대였습니다. 일제가 백두산 산림자원을 벌채하기 위해 해산선 철도를 부설하기 전인 1920년대에는 인근 갑산, 동인, 근남, 단천, 길주, 명천 등지에서 적은 인원이 이주하였습니다. 이들은 주로 황무지를 개간하여 화전을 일궜으며 잡곡농사를 시작하였습니다. 그리고 점차 특용작물도 재배하게 되었습니다. 남자들은 산판에 가서 벌목공으로 일하면서 부수입을 올렸습니다. 온 가족이 계절의 변화에 신속하게 대처하지 않으면 해발 1000m가 넘는 고산지대의 생활에 적응하기가 어려웠습니다. 아무튼 봉두면은 비교적 주민생활이 안정된 지역이었습니다. 해산선은 해산역에서 백암역까지 점차로 지대가 높아집니다. 해산, 위연, 검산, 대오시천, 신포리 등 5개 역을 지나고 나면 봉두면 관내에 보안소리, 봉두, 생장, 남중, 영하 등의 5개 역을 통과합니다. 해산선은 백암역을 정점으로 하여 다시 내리막길이 됩니다. 백암에서는 백암 무산 간의 백무선 협궤철도가 연결되어 있었습니다. 해산선은 노선이 가파른 개마고원 지대의 험로를 가르면서 오르내리기 때문에 백암역 부근에서는 기관차 두 량이 앞뒤로 밀고 당기면서 힘겹게 운행하였습니다.
봉두면은 봉두리를 중심으로 하여 생활 필수품이 유통되었습니다. 각 역을 통하여서는 삼판 작업 단위로 물류 유통이 이루어졌습니다. 주민들은 거의 자급자족으로 자신들의 생활을 영위하는 데 익숙해져 있었습니다. 그러나 해산선 개통 이후에는 길주 이남 지방에서 해산물, 과일, 신식 의류 등이 반입됨으로써 새로운 풍경이 전개되었습니다. 봉두면은 해산선 외에도 경편 산림철도가 두 개 선이 더 부설되어 있었습니다. 용암리에서 생장역까지 6km 철도가 그 하나이고 원암동에서 남중역까지 12km 중 관내 6.5km 길이의 철도가 또 다른 하나였습니다. 두 개의 경편 철도는 모두 통나무를 실어내는 철도였지만 사람과 물자 수송에도 편의를 제공하였습니다. 봉두면은 강을 이용한 뗏목 운반은 없었습니다. 산림철도역인 용암리나 원암동까지 산판에서 벌목한 통나무를 겨울에 소발구로 끌어내야 했습니다. 이것을 역군에 야적해두면 목도꾼들이 화차에 실어서 운송하였습니다. 신포리 동북방에는 방해석이 채광되었습니다. 탄산과 석회가 가라앉아서 생성된 광물로서 신포리 일대에 넓게 분포되어 있었습니다. 황철광은 석회석과 화강암의 접촉부에서 생기는데 일제는 일찍부터 이것을 채굴하였습니다. 이 광산은 해방 후에 국유화되었습니다. 보천면. 보천면은 백두산을 정점으로 하여 해산군의 최북단에 위치해 있습니다. 동으로는 마천령 산맥을 끼고 함북 무산군과 접해 있습니다. 남으로는 대진면, 운흥면, 해산읍 위연포와 연결되었습니다. 서쪽으로는 압록강을 경계로 중국 길림성 장백현과 접해 있습니다. 보천면은 면 전체가 산악 산림지대로서 백두산의 첫 자락입니다. 해발 2000m가 넘는 고산지대인 보천면은 평지가 거의 없습니다. 가림천이 원시림 사이를 누비며 흘러 가산리에서 압록강과 합류합니다. 보천면에는 백두산을 중심으로 해발 2360m 대여지봉, 해발 2057m 백사봉, 해발 2174m 소백산, 해발 2435m 남포태산 등 2000m가 넘는 높은 산과 백예봉, 삼포산, 푸른봉 등 1500m 이상 되는 산들이 병풍처럼 둘러싸고 있습니다.
보천면은 면 전체가 1300m 이상 되는 백두고원지대에 자리 잡고 있으며 지질은 현무암 용암대로 되어 있습니다. 보천면은 겨울이 춥고 길며 여름이 더운 고산성 대륙성 기후에 속하며 삼한사온이 비교적 뚜렷합니다. 혜산군의 연평균 기온이 2도인데 비해 보천면의 연평균 기온은 영하 0.5도일 정도로 낮습니다. 최고 기온은 28도, 최저 기온은 영하 43도였습니다. 무려 71도의 기온 격차를 보여주고 있어 추위와 더위 적응이 어려운 고장이었습니다. 보천면의 주민은 함경도 인근 출신이 70%, 경상도, 전라도 등지에서 유입한 인구가 30%를 차지하였습니다. 보천면은 항일 독립투쟁의 본거지였으며 보천보 사건으로 유명한 고장이었습니다. 해방 후 북한 당국은 백두산 일대를 혁명 전적지로 개발하여 백두산, 삼지연, 보천보를 잇는 면 전체를 김일성의 혁명 전적지로 성역화하였습니다. 보천면은 활발한 임업 개발로 산판과 압록강은 계절에 관계없이 분주하였습니다. 보천면은 도르래로 불렸던 두 개의 산업 산림철도가 있어 벌목된 통나무를 1차로 철로 야적장까지 운반하였습니다. 이것을 다른 도르래에 실어 농산리 야적장과 가산리 야적장에 하역하였습니다. 그리고 산입형 물동과 천수리 물동에서 뗏목을 만들어 압록강을 이용하여 위염포와 혜산 목재 공장까지 내려보냈습니다. 가림천을 이용한 뗏목도 있었으나 수량이 넉넉치 않아 뗏목을 크게 꾸미지는 못했습니다. 벌채된 수종은 주로 이깔나무, 분비나무, 가문비나무 등이었으며 한때는 신의주까지 뗏목이 내려갔습니다. 그러나 수풍댐 건설과 해산선 철도 건설 이후에는 혜산이 종착지가 되었습니다. 뗏목을 묶는 타래목은 다른 지방에서 가져옵니다. 겨울에는 후창, 강계 지방과 삼수, 별동 지역에서 소발구에 실어 압록강 빙판 위로 운반했습니다. 타래목은 20에서 30마리의 소가 떼를 지어 실어오는데 그 광경을 볼만했습니다. 운반된 타래목은 야적장 창고에 보관되는데 창고 크기가 학교 건물만 했습니다. 또 더러는 쪽발구에 조금 싣고 사람이 직접 끌고 다니기도 하였습니다. 이 쪽발구는 겨울에 눈 쌓인 산비탈을 땔나무를 싣고 내려올 때 요긴한 운반 도구였습니다.
보천면은 혜산군의 최북단 오지로서 국군이 입성하지 못한 지역이었습니다. 패주한 인민군 5군단이 재집결한 지역이어서 그들 인민군 대병력을 뚫고 월남하기란 말 그대로 구사일생의 모험이었습니다. 따라서 1950년 12월 3일 국군이 해산을 포기하고 후퇴할 때 보천면민은 타면처럼 남하할 수 있는 여건이 되지 못했던 것입니다. 대진면은 혜산읍에서 압록강 상류 쪽으로 약 40km 지점에 위치합니다. 가림천 지류를 끼고 동쪽은 아부장령을 시작하여 마천령 산맥이 있고 그 너머로 함경북도 무산군과 접해 있습니다. 대진면은 토착 주민이 없는 대자연의 산림지대였습니다. 그러다가 1930년대 일본 자본이 백두산 산림개발에 대량 투입되면서 함경남북도에서 벌목 인부로 들어왔다가 화전을 일구어 솔거하였습니다. 때문에 이주민이 전 주민의 90% 이상을 차지하였습니다. 그 후에 일본의 북선개발주식회사가 영호남 지방에 수재민 몇백 세대를 채용하여 통나무집에 수용함으로써 1호에서 7호까지의 부락을 형성하였습니다. 이들은 주민의 약 10%를 차지하였는데 한라꼬라는 어구를 잘 사용한다 하여 한라꼬라고 부르기도 하였습니다. 대진면은 태산 준령의 첩첩 산중이어서 대낮에도 원시림 속에 들어서면 햇빛 한 줄기 비치지 않아서 동서남북을 가릴 수 없었습니다. 큰 강은 없었고 합수, 오계동, 호암동을 잇는 계곡천이 발달하였습니다. 합수에서 송과동 쪽으로 작은 산을 넘으면 송과동과 아부장령 쪽에서 흘러내려오는 강줄기가 있는데 이 강이 합수에 와서 50m 이상 되는 폭포로 떨어집니다. 이 폭포를 합수폭포 또는 합수펑펑물이라고 합니다. 십리 밖에서도 폭포수 떨어지는 웅장한 소리가 들린다고 하여 펑펑물이라고 하였습니다. 이곳에는 창을 하는 사람이 목을 틔우기 위하여 발성 연습을 많이 하였습니다. 대진면은 오지 중의 오지로 교통과 생활의 변화가 없는 곳이며 주민 생활에 불편이 많았던 고장입니다. 6.25 전란 중에 혜산 사람들이 피난처로 이용하였을 정도입니다. 국군과 유엔군이 혜산에 진주한 시기에도 이곳은 인민군 제4군단, 제5군단의 패잔부대가 재편성을 시도한 기지이기도 했습니다.
따라서 대진면에 피신했던 혜산 사람들은 다시 인민군에 포위된 꼴이 되고 말았습니다. 대진면에서 월남한 혜산 군민이 적은 것은 이 때문입니다. 별동면. 별동면은 혜산군의 남서부에 위치해 있습니다. 혜산읍에서 요동리를 지나 마상령을 넘는 직선 보행길로 가면 8km 지점에 있는 면소재지 신거리에 도착합니다. 그러나 자동차로 가면 3등 도로인 혜산에서 갑산 방면의 안계리를 돌아가야 하므로 16km 거리나 됩니다. 별동면은 동북방에 마상령, 우지령이 있었습니다. 서쪽의 광생령과 나란덕 고원이 넓게 자리 잡은 곳에서 운천강과 허천강이 합류합니다. 이 강의 양안에 비옥한 퇴적층이 쌓여 전담농업이 비교적 발달했습니다. 별동면은 원래 삼수군에 소속되었으나 1942년 혜산군이 신설되면서 편입되었습니다. 별동면은 혜산군에서 농업 생산이 가장 발달된 면이었습니다. 1936년 신거리 통목리에 자동차 도로용 신장로 목교가 가설되었습니다. 그 이전에 강을 건너는 교통수단은 나룻배뿐이었습니다. 일제시대 별동면에는 통목리와 신거리에 각각 경찰 주재소가 있었습니다. 모두 호인경찰서 관할이었습니다. 여기서는 주로 반일사상과 독립군과의 연계를 차단하는 국경경비에 임했습니다. 또한 통목리 입구 언덕에 위치한 부채고개에는 중무장한 일본군 헌병 파견대가 소대병력 규모로 주둔하였습니다. 이들은 혜산진 국경수비대의 전초 파견 임무를 맡고 있었습니다. 별동면은 일제시대 사회주의자로 널리 알려진 이재유의 고향이기도 합니다. 이재유는 선소리 사람으로 1905년생입니다. 송도고보 시절부터 노동을 하며 사회주의 단체에 가입하여 지하 조직원으로 활동하였습니다. 이재유는 해방 10개월을 앞두고 옥사하였는데 해방 후 선소리 문중터에 묘비가 건립되어 해산군 기념물로 지정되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함경남도 혜산군을 알아보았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